아, 아니 정말 이 마을분들이 대단합니다.
네.
아, 지금 이렇게 지금 더운 날씨에도 오시는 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참 이 마음이 벌써 따뜻하지 않습니까?
네. 네. 풍물패로 환영돼 주시고 그죠? 예.
네.
근데 혹시 향기가 나시나요?
예, 예. 아, 무슨 냄새요?
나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 나요. 복숭아 향기.
아니, 개코.
<laughs> 정말 그윽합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찾은 곳은요, 바로 전북의 중심인 전주에 왔습니다. 세상에 전주시에 산 아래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이 있는지 몰랐어요.
네.
그런데요, 마을만 아름다운 게 아닙니다. 이 마을에 사시는 우리 주민들의 마음도 아름답습니다.
예.
그리고요, 오늘 오늘 위해서
네.
예.
준비를 무지무지하게 많이 하셨답니다. 일단 마을을 뒤집어 엎어서 털었습니다. 그게 뭐냐? 마을을 깨끗하게 먼지 하나 없이 대청소를 했단 말입니다. 야, 준비 많이 했습니다.
그러네요.
그런데 또 오시는 분들도 또 이 소문을 듣고 그러니까 이 자두를 어제 올해 오늘 딸 자두까지 어제 다 따놓으시고, 예, 그래서 새벽에 지금 출발하시고 오시는데 어디까지 오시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네. 미리 따고. 예. 궁금해요.
궁금하지? 예. 자, 그럼 한번 불러보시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여자가 남자.
아, 지금 이분들 만나니까 너무너무 즐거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만나니까 어때요?
네. 반가요.
반가워요.
그러면요, 얼마나 반가워 왔지.
네. 네. 아, 예.
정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예, 오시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예.
예.
아, 네.
반갑습니다. 우리 전주에서 환영합니다.
네. 네. 아.
예, 우리 저기 영남의 이 마을하고 양강 마을하고 우리 이 전주의 이 대성 이 객사마을로 이렇게 한 마음이 되니까 정말 기쁩니다.
아.
우리 전주시의 그 상징 유채꽃으로 만든 비누입니다.
네.
예, 제가 환영의 의미로 선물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박수 한번 쳐주이소. 예. 아. 네. 아. 아유.
사실 물론 양강도도 마찬가지지만요, 객사마을 이곳이 그렇게 인심이 또 좋다고 해요. 앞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지만 경치도 두말할 거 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전주시 대성동 객사마을이 어떤 마을인지 알아보면서 떴다 우리 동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예.
근데 제가 오다 보니까 예, 이 나무가 정말 너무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네. 어. 예.
아하. 안녕하세요. 저 할아버지, 이 나무가 무슨 나무입니까?
팽나무입니다.
예?
팽나무요.
아, 팽나무. 아, 여기 뒤에 보니까 무슨 뭐 한문으로 뭐 저 이거 무슨 뭐 제사도 지냅니까?
예, 우리 마을에서는 칠월 백중이 되면은 여기서 당산제도 지내고 단합대회를 위해서 효부 상도 주고 사회봉사하는 사람들 상도 주고 자체적으로 그렇게 하고 하루 종일 남녀노소 없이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자, 전주시 대성동 객사마을에서 보내드리는 떴다 우리 동네. 이 마을 이름이 객사마을이잖아요.
예.
근데 그 이름의 유래를 잠깐 살펴보면은 고려시대 때 무학대사가 이곳에다가 절을 짓고 앞으로 아마 큰 손님이 이 앞을 지나갈 거라고 얘기를 했대요.
예.
그래서 손님객 절사에서 객사마을, 객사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정말로 아니나 다를까 조선시대 때 태조 이성계가 이곳에서 젊은 시절에 심신을 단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절 이름이 그대로 동네 이름으로 이어졌대요.
이야. 아, 저는 처음에 사실 참 무서운 동네구나.
예. 객사마을.
예, 제가 참 이 경상도에서 와가, 와가지고 예, 예.
예.
전라도 이 객사마을에서 제가 객사마을 안 보지 않습니까?
<laughs>
그걸 먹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참 들어오면 뜻이 있었네요, 그죠?
그럼요. 예.
어쩐지 여기 계시는 분들이 그 왕조의 그 기운을 받아가지고 힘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laughs> 맞아요.
이분들이 만나시자마자 막 서로 부둥켜 안고 바로 노래자랑부터 시작했습니다.
예. 맞아요.
힘이 대단하더라고요, 그 열정이.
기후 때문에 예예.
예.